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가이드 메롱폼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혹시 여러분, 갑자기 머리가 아프거나 어지러움을 느낀 적 있으신가요? 또는 손발이 저리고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들었던 적은요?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뇌혈관 질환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오늘 소개할 모야모야병은 뇌혈관이 서서히 막히면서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희귀 질환이에요. 모야모야병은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 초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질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모야모야병이란 무엇인지, 증상과 원인, 치료 및 관리 방법까지 꼼꼼하게 설명해 볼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1. 모야모야병이란 무엇인가요? 먼저 모야모야병이란 무엇인지 간단히 알아볼게요. 모야모야병은 뇌혈관이 점점 좁아지고 막히면서 뇌로 가는 혈류가 부족해지는 질환입니다. 건강한 사람의 뇌혈관은 혈액을 원활하게 공급하지만 모야모야병 환자는 뇌혈관이 서서히 막히면서 혈액 공급이 어려워지고 결국 뇌 기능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이 병의 특징적인 점은 뇌가 부족한 혈액을 보충하기 위해 새로운 혈관을 만들지만 이 혈관들이 매우 가늘고 약해서 쉽게 터질 위험이 있다는 것이에요. 이 모습이 마치 연기가 피어오르는 듯한 모양이라서 일본어로 모야모야, 흐릿한 연기라는 이름이 붙었어요. 2. 모야모야병의 주요 증상은? 그렇다면 모야모야병이 있을 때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을 알아볼까요? 두통과 어지러움, 뇌혈류가 부족해지면서 지속적인 두통이 생길 수 있어요. 손발저림과 힘빠짐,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신경 기능이 저하될 수 있어요. 말이 어눌해지고 집중력이 떨어짐, 뇌 기능이 저하되면서 인지 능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일시적인 시야 장애, 갑자기 눈이 흐려지거나 시야가 좁아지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뇌졸중 중풍 위험 증가, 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면서 뇌졸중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운동 후 증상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운동을 하면 뇌가 더 많은 혈액을 필요로 하는데 모야모야병 환자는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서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3. 모야모야병의 원인은 무엇인가요? 모야모야병의 정확한 원인은 아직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몇 가지 주요 원인이 있어요. 유전적 요인, 가족력이 있는 경우 발병 위험이 높아요. 혈관 이상, 뇌혈관이 비정상적으로 좁아지는 현상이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면역 및 염증 반응, 일부 연구에서는 면역 체계의 이상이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보고돼요. 소아 및 청소년에게 많이 발생, 어린 나이에 발병하는 경우가 많지만 성인에게도 나타날 수 있어요. 모야모야병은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방치하면 뇌졸중 위험이 높아지고 심한 경우 뇌기능 저하로 인해 일상생활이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4. 모야모야병의 치료 및 관리 방법. 모야모야병은 완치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치료와 관리를 통해 증상을 조절할 수 있어요.
1. 약물 치료. 모야모야병 환자는 혈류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 항응고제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이나 혈압 조절 약을 처방받는 경우가 많아요. 아스피린 혈액이 응고되는 것을 막아 뇌졸중 위험을 줄여줍니다. 항고혈압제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해 혈관 부담을 줄여줍니다. 2. 수술 치료. 모야모야병이 심한 경우 뇌혈류를 개선하는 수술을 고려할 수 있어요. 직접 혈관 우회술 건강한 혈관을 연결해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는 방법. 간접 혈관 우회술 새로운 혈관이 자연스럽게 자라도록 유도하는 방법. 수술을 통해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면 증상이 완화되고 뇌졸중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3. 생활습관 관리. 모야모야병 환자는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줄이기. 스트레스는 혈압을 높이고 혈관을 수축시킬 수 있어요. 규칙적인 운동. 가벼운 운동은 혈액순환을 돕지만 과격한 운동은 피해야 해요. 건강한 식습관 유지. 혈관 건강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고 짠 음식은 줄이는 것이 좋아요. 5. 모야모야병 환자가 주의해야 할 점. 모야모야병 환자는 일상생활에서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 갑작스러운 운동이나 과격한 활동 피하기. 뇌가 갑자기 많은 혈액을 필요로 하면 증상이 악화될 수 있어요. 고온 환경 피하기. 너무 더운 곳에서는 혈관이 확장되면서 어지러움을 느낄 수 있어요. 정기적인 건강검진 받기. 뇌혈관 상태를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6. 마무리. 오늘은 모야모야병에 대해 알아봤어요. 혹시 여러분이 평소 겪는 증상과 비슷한 부분이 있었나요? 모야모야병은 희귀 질환이지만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면 충분히 일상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꼭 기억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뇌 건강을 지켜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메롱폼과 함께 건강한 삶을 만들어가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